자, 여러분, 어, 이번 시간에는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에 대해서 간단하게 요약을 하겠습니다. 어, 앞에서 음, 개략적인 이 내용을 음, 설명했기 때문에 에, 좀만 더 보충하는 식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어, 저는 이제 아, 외부에서 기업에서 교육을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교육 컨설팅 사업도 했었고요. 대학에서 강의하고, 아, 지금 차의과학대학교에서 이제 여러 교양 과목, 리더십 이런 과목들을 강의하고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은 앞에서 여러분들이 보셨죠? 에, 다시 한번 이제 간단하게 얘기를 해볼까요? 어, 성공한 사람들이 그 의존적이었다가 자기 개인, 개인의 승리를 하고서 이제 독립적이 되었고, 그들은 다시 이제 상호 의존적인 사람으로 공동의 승리를 통해서 상호 의존적인 사람으로 성장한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앞에서 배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내용도 이제 일곱 가지 습관을 간단하게 앞 시간에서 요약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이 스티븐 코비라고 하는 사람은, 스티븐 코비라고 하는 사람은 음, 누구인가? 이 사람은 아, 미국에서 아, 독립 이후에, 에, 미국의 독립이 언제죠? 어, 잘 모르겠죠. 미국 독립은 천칠백칠십육 년입니다. 그런데 아, 그 독립 이후에 이제 성공한 사람들을 이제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뭐 우리가 앞 시간에 얘기했지만 미국 독립의 아버지 조지 워싱턴이라든지 뭐 벤자민 프랭클린, 그 에이브러햄 링컨, 하여튼 이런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이, 이 저자가 어, 한 이백 년 후 천구백칠십 년대에 이 논문을 쓰면서 그 성공한 사람들을 쫙 공통점을 조사해 봤어요. 그랬더니 거기에 일곱 가지 공통적인 습관이 있더라. 여러분들 앞서서 얘기했죠. 그러니까 일곱 가지 공통적인 습관, 무슨 이론이요? 특성 이론, 행동 이론, 상황 이론 얘기했죠. 특성을 갖고 있더라.
그래서 아, 그 공통점을 찾아냈어요. 자, 그런데 그 이백 년 동안에 한 백오십 년 동안까지는 그런 것이 잘 유지가 됐어요. 그런데 최근에 와서는 한 오십 년, 정확히 말하면요, 미국은 우리, 우리보다 빠르니까 천구백이십, 삼십 년대 이제 티비가 예, 나오면서 많이 바뀌었어요. 그 당시에 예, 성공한 사람들은 정직, 신뢰, 뭐 이런, 이런 것들의 그 가치관을 갖고 있었는데, 이제 뒤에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뭐 처세라든지 뭐 외모라든지 이런 쪽으로 많이 이제 관심을 갖게 됐어요. 왜 그럴까요? 이 티비가 나온 이후에 그런 좀 많이 외, 외모 지상주의, 외, 외, 외부로 드러나는 것 지상주의로 바뀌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스티븐 코비 박사는 우리 미국에서 독립한 사람들이 그 가졌던 그 가치관으로 다시 돌아가야 되겠다. 아, 근데 여러분들 미국의 독립한 사람들, 미국의 성공한 사람들은 되게 어떤 사람들일까요? 그 사람들은 영국에서 퓨리탄, 청교도들이 종교의 박해를 피해서 메이플라워를 타고 대서양을 건너서 미국을 개척한 사람들이죠. 처음에는 영국의 식민지였지만 그들이 이제 독립을 해서 자유 민주주의 국가를 세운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제 그들이 그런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가치관 이런 것들을 다시 찾아야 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그 황금알을 낳는 거위라는 동화를 생각나죠? 자, 농부가 거위를 한 마리 갖고 있었는데 그 거위가 황금알을 하나씩 낳기 시작했어요. 이야, 이게 웬일이야? 그러다 이제 그 농부는 화-, 이제 욕심이 생겼어요. 그래서 한꺼번에 황금알을 다 잡, 이제 가지고 큰 부자가 되겠다고 거위 배를 갈랐습니다. 어떻게 됐나요? 거위는 죽고 황금알은 더 이상 얻을 수가 없었죠. 또 우리가 너무나 이제 그 이제 효과적이지 않고 그냥 수단적으로만 하다 보니까 실패한다는 거죠. 우리가 과거에, 과거에 이 성수대교가 붕괴한 게 있어요. 성수대교를 이제 제대로 만들고 해야 되는데 그냥 막 빨리빨리 이제 날림으로 만들었죠. 통행량은 계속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이게 붕괴가 됐죠. 그래서 이 효과적인 사람들, 사실은 이 그 성공하는 사람들 일곱 가지 습관은요, 음, 앞에서 보면 이 제목이요, The Seven Habits of Highly Effective People이에요. 이걸 직역을 하면은 고도로 효과적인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이 되는데, 책 이름 이렇게 번역하면 우리나라에서 책 팔릴까요? 안 팔리죠. 예, effective라는 것은 효과적인 건데, 에, 우리나라에서는 성공하는 사람 이렇게 바꿨어요. 그래서 그냥 베스트셀러가 됐죠. 뭐 한 이삼십 년 동안 뭐 삼성이라든지 엘지라든지 이랜드라든지 많은 기업들에서 신입사원 필독 도서로 이게 지정돼서 많이 읽었던 책입니다. 아, 제가 간단하게 여러분에게 이제 요약을 할 거예요. 저는 기업에서 이제 교육 담당자로 시작해서 리더센터 부장도 하면서 한 이십여 년간 직원들을 교육하고 가르칠 때에 음, 저도 이 과정을 이박 삼 일 동안 회사 돈 백만 원, 호텔비 이십만 원 타가지고 가서 그때 당시에 이걸 배웠어요. 여러분들에게는 수업료를 냈으니까 공짜로 이제 원래는 한 이박 삼 일 해야 되는데요. 우리 과정상 한 차시에 한 이십오 분 정도에 간단히 요약을 하겠습니다. 이거에서 궁금한 학생들은 도서관에 가면요, 성공하는 사람들 일곱 가지 습관 책이 있어요. 한번 읽어보세요. 그걸 만약에 그냥 여러분들이 읽겠다고 하면 이 책이 한 삼백 페이지 넘는데요. 아마 좀만 읽다가 백 페이지 읽다가 그냥 베고 잘 거예요. 그러나 내가 이것을 전체적인 그림을 요약해주면 여러분들이 이제 아, 책을 읽을 때 아, 이게 그때 이거였지 이거였지 하면서 술술 넘어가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그 성공하는 사람들은 그런 원칙이나 진리를 갖고 있었다 이거죠. 그래서 그들은 어, 피씨와 P, production, 황금알이라는 것과 아, production capability, 생산 능력과의 그 관계를 잘 유지했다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이 효과적인 사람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삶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 분야가 있는데, 뭐 가족, 직업, 뭐 교육, 신체, 사회, 문화, 뭐 기타 등등 있죠. 이런 것을 잘 균형을 맞춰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나도 역시 이런 것들을 잘 균형을 맞춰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음, 요거는 지금 이제 그 일곱 가지 습관을 들어가기 위한 서론적인 개념인데요. 자, 이게 보면 오른쪽에 원이 몇 개가 있지요. 아, 우리가 이제 자기 자신부터, 아, trustworthiness, 나 자신에 대한 신뢰성을 가지면은 그 사람은 이제 대인관계에 신뢰가 쌓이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아, 조직이나 이런 것들을 관리하고 권한 위임하는 empowerment, 이런 역량이 생기고, 그 다음에 조직을 한 방향으로 정렬할 수 있는 alignment 할 수 있는 능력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어, 훌륭한 리더가 되는 사람들은 우선 그 자기 자신부터 이제 능력이 쌓여서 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잊으면 안 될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우리가 이 오른쪽에 그림을 보면요. 성품이 좋고 역량도 좋다. 그럼 어때요? 금상첨화. 아, 그렇죠? 자, 성품은 좋은데 역량이 좀 부족하면 어떻게 해요? 뭐 열심히 이제 하면 되겠죠. 대기만성. 자, 그런데 성품은 안 좋은데 역량만 열심히, 능력은 뭐 열심히 해서 역량은 있는데 그 성품이 안 좋으면 뭐가 될까요? 음, 망고역적이 될 수 있다. 성품도 안 좋고 역량도 안 좋으면 뭐 천만다행, 음, 그 정도로 끝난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예, 우리는 저, 지금까지 음, 개인의 역량을 향상하는 데 많은 노력을 기울였죠. 여러분들이 초중고 공부하고 대학에서 공부하고 그랬는데요. 앞으로 사회 나가려면 역량은 기본이고, 예, 성품이 뒤따라야 된다는 말씀을 앞에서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주저, 주도적이 되라. 그래서 이제 앞에 이제, 예, 주도적이 되라의 주 이렇게 이제 외울 때, 아, 제가 이렇게 이제 가르쳤어요. 아, 주목소 상경시심 그랬어요. 자, 주목소 상경시심. 무슨 공전의 말씀 같죠? 여러분들 그걸 이제 중간중간 할 테니까 잘 외우세요. 그러면 일곱 가지를 딱 외운 거예요. 저 지금 내용도 모르겠는데 주목소 상경시심이라 그러면 이제 일곱 가지가 외워진 거예요. 자, 첫 번째 주는 주도적이 되라. 그러니까 음, 의존적인 사람이 독립적인 사람으로 되는 데 있어서 세 가지 습관이 있었는데 주목소라는 거예요. 첫 번째가 이 성공한 사람들은 주도적이라는 거예요. 주도적. 주도적이 뭘까요? Proactive. 자기가 자기 삶을 스스로 개척해 나간다 말이죠. 나의 인생을 내가 스스로 결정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을 기업에서는요, 셀프 리더십이라는 걸 통해서 신입사원, 대리 뭐 이런 때 이런 걸 배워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어떤 패러다임을 갖고 있느냐? 나는 삶에서 내가 선택하고 행동한 것들에 대한 책임이 있다. 나는 주도적이 됨으로써 좀 더 자유스러워지고 영향력을 확대할 수가 있다. 아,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죠. 그래서 그들은 자기 주도적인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맨 위에 보니까 자기 주도적인 삶인 사람은 외부에서 주어지는 목표나 기준보다는 개인 자신의 성장과 발전 및 성취감으로 일하는 사람을 말한다. 이들은 스스로 달성하고자 하는 목표나 도전을 위해 일하는 것이지 조직으로부터의 인정이나 승진, 그로 인한 금전적인 보상만을 위해 일하는 것은 아니다. 저도 기업에서요, 음, 영업부서에도 좀 몇 년 있었고요. 그 다음에 교육부서에서 제가 전공이 교육학이다 보니까 교육부서에서 한 이십여 년 이제 일을 했는데, 처음에 뭐 사원 대리 뭐 이럴 때는요, 과장 이럴 때는 그냥 위에서 시키는 것만 했어요. 그러나 제가 팀장이 돼서 회사 전체 교육 계획을 수립하고 이제 할 때에, 어, 회사에서 하려는 교육 플러스 제가 이건 우리 직원들을 위해서 이런 것들은 필요합니다 하고, 예, 임원과 사장을 설득해서, 그게 이제 올해 안 되면 내년, 내년 안 되면 후년 이렇게 해서 주도적으로 제가 그런 걸 했던 적이 있어요. 어떤 예를 들면, 어, 한창 제가 직장 생활할 때 구십 년대 이럴 때 노사분규나 이런 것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많은 회사들이 그 노사 화합하는 차원에서 어, 뭐 뗏목 타는 막 그런 같이, 예, 청평 댐에 가서 그런 것도 많이 했는데, 우리는 그런 거 하려고 그러면 뭐 위험하지 않냐 막 그래서 이제 못 하겠는데, 아, 제가 계속 주장을 했습니다. 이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정말 첫 해는 못했어요. 그래서 두 번째 이제 하니까 얼마나 직원들이 좋아하고 서로 화합되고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주도적인 사람들은요, 일을 시키는 것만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스스로 일을 만들어서 한다. 그런 걸 주도성이다. proactive다 한다. 그럼 여기 반대는 뭘까요? reactive, 대응적인 사람이에요. 대응적인 사람. 자, 이게 여러분들 심리학에서 보면요, stimulus, 자극이 오면 반응을 합니다. 그런데 예, 그냥 누가 때리면 아야 하고 하죠. 누가 욕하면 너 왜 욕해 하고 뭐 같이 이게 싸우잖아요. 그런데 주도적인 사람은요, 어떤 자극이 왔을 때 그것을 내가 이것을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되지? 가치관에 따른 선택의 자유. 자기가 그것을 생각하고 동물적으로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성숙된 반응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책에 보면 빅터 프랭클이라는 유대인 심리학 교수가 있었는데, 나치의 그 수용소에 갇혔어요. 차례차례 이제 나가서 가스실에 죽, 죽습니다. 그러나 이 음, 빅터 프랭클 교수는 감옥에서 저쪽 창문을 보면서 하늘을 보면서 나는 여기서 반드시 살아나가서 다시 제자들을 가르치겠다 하는 그런 꿈을 가지고 무너지지 않고 버티다가 결국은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그는 살아남았어요. 자, 우리가 어떤 위기가 왔을 때 스스로 포기하면 예, 지는 거죠. 그러니까 주도적인 사람의 특성은 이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주도적인 사람은요, 이 원을 보면 어, 크게 바깥의 원은 관심의 원, 안의 것은 영향력의 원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관심의 원이라는 것은 내가 관심을 갖고 있는 거고요. 영향력의 원은 내가 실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자동차에 대해서 생각해 봅시다. 신입사원이요. 내가 관심이 있는 차는 이제 포르쉐 막 이런 거예요. 막. 근데 그거 얼마나 비싸요. 근데 실제로 그가 영향력의 원 안에 살 수 있는 건 뭐 소형차예요. 그런데 대응적인 사람은요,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보다 그냥 그 큰 차만 갖고 관심을 막 쏟는 거예요. 그건 아무 의미가 없죠. 아무리 그거 연구해 봐야. 그러나 주도적인 사람은 내가 실제 할 수 있는 안에서의 이 소형차 중에 어떤 게 가장 어, 나한테 좋은가, 어, 가성비가 좋은가, 뭐 전기차냐 무슨 뭐 하이브리드 차냐 아니면 뭐 어떤 차냐 뭐 이런 거 따져보지 않겠어요? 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주도적인 사람과 대응적인 사람이 우리 주위에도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자, 두 번째, 나의 인생 사명선언서 원칙 둘. 여기서 원어에서는 begin with the end in mind라고 되어 있어요. Begin, begin with the end, the end라는 것은 끝이지만 이게 목표예요, 목표. 그래서 아까 주도적이 되라, 주, 그 다음에 여기서 영어를 직역하면 목표를 가지고 시작하라 이런 건데요. 그걸 의역을 했습니다. 내 목표가 뭐냐? 나의 인생, 나의 인생에 나는 무슨 사명을 가지고 살 건지를 선언하라 이런 의미로서 나의 인생 사명 선언서 그랬는데요. 주목 이렇게 해도 되겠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의 인생의 목표는 뭡니까? 우리가 이제 어, 이 과정을 통해서 매주 여러분들이 나의 비전을 발표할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는 건데요? 예, 제 카페에 지난 학기 쭉 몇 학기 동안 여러분들의 선배들이 해놓은 것들이 있어요. 그거 보면서 아, 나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참고할 수 있는 것들이 많으니까, 물론 본인이 이제 직접 음, 가지고 있는 거 하면 더 좋고, 또 잘 생각이 안 나면 그런 것들 벤치마킹해서 할 수 있어요. 자, 내가 앞으로 하고자 하는 게 뭔가 이런 것들은 이제 어, 구체적으로 매주 할 거니까 여기서는 좀 음, 간단하게 넘어가야 될 것 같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걸 쭉 적어서 그거를 갖다가 이렇게 요약하고 요약해서 나의 mission statement, 사명선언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한, 음, 만드는 것인데요. 뭐 예를 들어서 사명서는 뭐냐? 그냥 내 인생의 하나의 헌, 헌장, 헌법이다 말이죠. 인생 지침서, 존재 이유. 이것은 앞서 말했지만 인간이 어떤 목표를 가지고 할 때 항상 성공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과목을 수강할 때에 아, 나는 에이플을 맡겠다. 그리고 여기서 내가 모든 걸 잘 배우겠다. 이런 목표를 가진 사람하고 그냥 나는 대충 하겠다. 이런 사람하고는 결과가 달라지겠죠. 그래서 그 사명서가 왜 필요한가? 아, 이런 것들은 비전 발표를 통해서 이제 계속 얘기를 할 겁니다. 아, 여기 왜 내용이 이렇게 많으냐면요. 이게 이 박 삼 일 동안 강의하는 거예요. 최소한 하루는 강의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에게는 간단하게 설명을 하려고 이제 빨리빨리 진행을 하지만, 여기 예를 들어서 간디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했어요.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다음과 같이 결의할 수 있게 해주소서. 나는 지상의 어느 누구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 나는 오직 신만을 두려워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그가 어떻게 인생을 살겠다는 걸 이렇게 정리해 놓은 거예요. 그렇죠? 어, 이런 것들도 여러분 비전 발표를 할 때 여러분들이 거기다 녹여 놓기를 바랍니다. 아, 뭐 가족 사명선언서도 있고요. 어느 교육성의 사명선언서도 있고요. 뭐 강사도 있고요. 주부도 있어요. 예. 자, 여러분은 뭡니까? 요거는 이제 아, 매주 우리가 한 두세 명씩 비전 발표를 할 텐데요. 저는 그래요. 항상 앞에서 먼저 발표한 학생들에게는 플러스점을 줍니다. 음, 음, 가점을 줘요. 그러니까 먼저 먼저 반장한테 신청해서 이렇게 하는 걸 이제 우리 참여학습을 통해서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주목소, 주목소 성경시심 그랬죠. 소, 소가 뭐예요? 소중한 것을 먼저 하라. 소중한 것을 먼저 하라. 어, 소중한 것을 먼저 하라의 소중한 것은 뭘까요? 이것은 시간 관리를 말합니다. 시간 관리. 음, 근데 시간 관리를 어떻게 하는 것인가? 그래서 이 성공한 사람들은 시간 관리를 다 잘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보니까 효과적인 시간 관리는 이 매트릭스, 시간 관리 매트릭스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여러분 보세요. 음, 이 가로축은 어떨까요? 가로축은 오른쪽으로 가면 긴급하지 않고요. 왼쪽으로 가면 긴급하죠. 그 다음에 이 세로축은 어때요? 위로 가면 중요하고 밑으로 가면 중요하지 않죠. 그러면 여기 일, 이, 삼, 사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 이제 일 상한, 이 상한, 삼 상한, 사 상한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 상한에서는, 일 상한에서는 긴급하고도 중요한, 긴급하고도 중요한. 또 여러분을 하루 일을 이십사 시간으로 이렇게 나눠봐요. 그러면 여러분에게 긴급하고 중요한 일은 뭘까요? 위기관리 급박한 문제들, 실행시간에 가까워진 프로젝트, 회의 준비. 여러분은 뭐예요? 뭐 과제 내야 되고, 시험 봐야 되고, 막 이런 것들이 되겠죠. 자, 이 상한은 뭐예요? 이 상한은 이제 음, 중요하긴 한데 긴급하지 않은 거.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중요하긴 한데 긴급하지 않은 게 뭐가 있을까요? 자, 공부하느라고 막 시험 치느라고 바쁘니까 뭐 운동한다든지 뭐 책 읽는다든지 뭐 무슨 음, 명상한다든지 이런 거는 중요한 건 알죠. 그러나 당장 급하지 않으니까 조금 뒤로 밀리죠. 자, 세 번째, 긴급하기는 한데 중요하지 않은 건 뭐가 있을까요? 긴급하게 뭐, 뭐 카톡하고 하는 거 이렇게 보니까 뭐 여러 가지 뭐, 뭐 사라는 거 뭐 이런 거 저런 거 불필요한 것도 오잖아요. 전화, 우편물 뭐 이런 것도 오죠. 이런 것들은 사실은 긴급하긴 한데 별 중요하지 않아요. 자, 사상은 하면 어떨까요? 긴급하지도 않고 중요하지도 않아요. 여러분들 뭐, 어, 그냥 소일거리, 뭐 친구야, 너 놀러 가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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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러 가자. 그러면, 아, 나 뭐 이거 해야 되는데, 그러다가 그냥 따라가서 시간 낭비하잖아요. 티비 보고 좀 쉬다 그러다가 그냥 그거 하루 종일 보다가 그냥 시-, 더 피곤해. 사상한. 자, 그러면, 그러면 성공한 사람들은 어떨까요? 성공한 사람들은요, 음, 이 일상, 이제 일단 일상안이 큰 사람은 어떨까요? 맨날 닥쳐서 하는 거야, 닥쳐서. 그런 스트레스 받아. 시험도 미리미리 준비해야 되는데 그냥, 그냥 닥쳐서 하면 피로하고 과로하고 그러죠? 자, 그러면, 어, 사상안이 중요하지도 않고 오른쪽 위에요. 긴급하지도 않은 거. 그런 거 그냥 쓸데없는 것만 하면 어떻게 될까요? 파면 돼, 파면. 의식주를 봉사기간에 의존한다. 자, 이 왼쪽으로 가면 뭐예요? 음, 긴급하지 않은, 긴급하지만 중요하지 않은 거. 긴급하지만 중요하지 않은 거. 뭐 이런 거, 그냥 뭐 별로, 어, 뭐 영향가 없는 일에 이제 자꾸 신경 쓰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속빈강정, 평판 중시, 단기성과 위주, 단기 성과 위주로 하다 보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제 네 번째가 중요한 거예요. 성공한 사람들은 어떠냐? 이게 긴급하지는 않지만 중요한 거예요. 이상하니. 이렇게 했죠? 이상하니 뭐라 그랬어요? 여기 이라고 되어 있는 게 긴급하지는 않지만 중요한 거예요. 준비, 예방, 인간관계, 가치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중요시하면 어떻게 되냐? 시간을 거기다 많이 써도 어떻게 되냐? 이제 비전, 멀리 내다봄, 균형, 규율, 자제, 예비, 대기 이런 식으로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되냐면 이제, 어, 항상 시간을 어, 예비해 가지고요. 책도 읽고 운동도 하고 이렇게 하니까 시험 공부도 미리미리 해놓으니까 어때요? 나중에 시험 볼 때 날밤은 안 새도 돼요. 여러분들 그 항상 수능 만점 받은 학생 물어보면 뭐라 그래요? 아, 저는 뭐 교과서 위주로 예습복습을 철저히 했습니다. 에이, 거짓말. 뭐 저 쪽지게 가야 하고 막 그런 거 했으면서 괜히 거짓말한다. 그러나 뭐 그런 학생도 있을 수 있겠지만 여러분 그 학생 말대로 교과서 위주로 예습복습 철저히만 해보세요. 그러면 당연히 성적이 올라가죠. 여러분들 우리가 가만 생각해봐요. 공부하는 데 있어서 여기 지금 수업 들어오기 전에 여러분들 그 교과서를 미리 예습하고 들어온 사람과 안 하고 들어온 사람 얼마나 차이가 많이 나는지 알죠? 또 수업 끝나면 그걸 다시 복습하는 사람 안 하는 사람 얼마나 차이 나는지 알죠? 그러면 매번 완벽하게 그 과정이 진행되는 거를 잘 이해하고 가는 사람은요, 그 시험 때 뭐 이렇게 뭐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그냥 날밤새서 외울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평소에 다 이해하고 있으니까. 그럼 그 다음 또 수업도 이해가 쉬운 거죠. 근데 그거를 안 하고 놀다가 이제 일상처럼 시험 닥쳐서 그냥 날밤 까고 외우면 시험 끝나고 그냥 쓰면 다 잊어버리는 거죠. 제대로 쓰지도 못하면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그래서 이, 이 성공한 사람들은 시간 관리를 이렇게 잘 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나의 시간 어떨까? 예, 시간이 다 됐다는 이제 안내네요. 자, 그래서 나의 시간 관리를 이렇게 이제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어디에 더 시간을 많이 투자하고 있나. 그래서 내 리스트를, 요즘 이제 그 다이어리 같은 것도 이런 거 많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계획을 세우고 이것들을 철저히 하는 사람들이 항상 성공한단 말이죠. 그래서 매일의 리스트, 그 다음에 주간 리스트, 월간 리스트, 항상 그 계획되어서 그것을 어떻게 하는가. 그래서 요거는 이제 성공한 사람들 일곱 가지 습관의 그 다이어리의 모양이에요. 음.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모조리 적어라. 기금 받은 일이 아니더라도 꼭 포함시켜라. 항목의 가치를 부여하는데 이걸 에이비씨 가치 시스템이란다. 그래서 오늘 걸 오늘 끝낸다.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시간 계획의 기본 규칙. 그래서 이런 것들은요, 이제 저는 오늘 여기 한 삼백 몇십 페이지 된 책에 대한 내용을 뭐 한, 한 시간 남짓 요약하려 하니까요. 자세한 거는 책을 보길 바라고요. 아, 이게 이런 개념이구나. 만 이해를 하면 되겠어요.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 이제 타임 시트도 있고 이렇게 작성한다는 것이죠.
자, 그럼 여기까지 예, 개인회생 일, 삼, 일, 이, 삼 주목소까지 예, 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